안녕하세요. 어이구, 손이 안 보이네. 지니의 공작소의 지니예요. 오늘은 한번 저번에 머핀 믹스로 <laughs> 머핀을 만들어 봤잖아요. 근데 그때 다 영상이 좀 잘리고 게다가 그때 제가 처음 그 유튜브를 찍게 된 거여갖고 그렇게 잘 찍지 못했지만 그래도 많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시청을 많이 <laughs> 해주셔갖고 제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많이 해봤자 지금 많은 게 3분인가 그래요. 오늘은 한번 어떤 믹스를 도전을 해볼 거냐면 깨찰빵 믹스를 도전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그거 살 때 같이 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먼저 준비물은 우유 900ml, 핸드믹서가 있으면 좋지만 핸드믹서가 없으신 분은 거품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핸드믹서 또는 거품기, 그리고 주걱, 실온에서 30분 정도 있던 이 계란 한 개랑 볼을 준비해 주세요. 요 분무기, 깨끗한 물이 들어있는 분무기와 마지막으로 장갑과 요 알루미늄 호일을 깐 이 뭐야, 죄송합니다. 오븐 팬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만들겠습니다. 일단은 그 볼에다가 계란 1개와 우유 900ml를 넣고 거품기로 잘 섞어줄게요. 자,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잘 섞어주었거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깨찰빵 믹스 한 봉지를 넣고 주걱으로 잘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반죽을 다 해주었는데요. 저는 이게 반죽이 <laughs> 주걱으로 잘 안 돼갖고 저는 위생장갑을 끼고 손으로 했답니다.
자, 이렇게 된 반죽을 이제 40g씩 얘를 공 모양으로 이렇게 뭉쳐줄게요. 혹시 40g을 그 저울이 없어갖고 재기가 힘드신 분들은 한 탁구공 크기 정도로 떼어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븐팬에 이 알루미늄 호일을 깔아준 오븐팬에 일정한 간격으로 놓고 분무기로 물을 뿌려 촉촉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깨찰빵은 구우면 부피가 커지니까 오븐팬에 넓은 간격으로 배치해주세요. 자, 이제 제가 요렇게 이 깨찰빵 반죽을 탁구공 크기로 해갖고, 저희 집에도 전자저울이 없거든요. 탁구공 크기로 떼어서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뭉쳐줬어요. 오. 근데 전 좀 많이 모양이 막 갈라지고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근데 구워지면은 뭐 다 똑같아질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런 대로. <laughs> 자, 그 다음에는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 한 3, 40분간 구워주세요. 오븐에서 꺼내 충분히 식혀주세요. 그러면 맛있는 깨찰빵이 된답니다. 아, 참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요. 이제 이 분무기로, 분무기가 잘 안 보이네요. 분무기로 물을 뿌려서 촉촉하게 해줄게요. 이 빵에다가, 이거 안 나오네. 자, 이렇게. 자, 이제 오븐에다가 구워주겠습니다. 자, 이제 깨찰빵을 오븐에다 넣어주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두두두두두. 오차. 자, 이렇게 넣어주었으니, 아, 죄송합니다. 타이머를 맞춰두고, 자, 이렇게 30분에서 40분간 오븐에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찰빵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희 가족들이 제가 만든 여러 가지를 다 먹고 지금 얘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요. 근데 깨찰빵이 밑에가 다 전 타버렸어요. 여러분은 실패 없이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아주 맛있어요, 깨찰빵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고소하고요. 겉에는 바삭바삭하고 속 안에는 쫄깃쫄깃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한 번씩 사서 만들어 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럼 안녕!